띄우는 샷, 굴리는 샷 해도 됩니다.
네. <laughs>
드디어 이제 띄우는 샷, 굴리는 샷 해볼 텐데요. 어, 우선 이제 띄우는 샷 우리 많이 봤죠? 띄우려면 왼쪽 발에 공 놓고 체중 살짝 우측에 놓고 띄워라 라고 하는데요. 맞는 말이긴 한데 여기서 손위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띄우는 샷을 할 때 조금 더 떴으면 좋겠으니까 왼쪽 뒤꿈치에다 공을 놔요. 그리고 손 보세요.
아.
오른쪽에 있죠.
네.
이렇게 있으면요, 절대로 제대로 된 샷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서 올라갔다 내려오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헤드가 생긴 대로 놔졌기 때문에 올라갔다가 왔을 때 그대로 맞아야 되는데요. 띄우는 샷을 하려고 하면 약간 이런 식으로 여기에 밑에 리딩 엣지가 약간 좀 하늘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서 있으면 아무리 내가 잘 띄우려고 해도 피지에이 선수가 아닌 이상은 안 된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띄우는 샷을 할 때는 항상 손위치를 보실 때 자, 한 중앙 정도에 놔줘도 돼요.
아.
볼위치가 왼쪽에 갔으니까 손은 중앙 정도에 놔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백스윙이 올라갔을 때 내가 띄우는 샷을 할 때 국룰은 내 손보다 헤드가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음.
내가 띄우는 샷을 하는데 이렇게 코킹 없이 내려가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프로치 하는데 약간 이렇게 하면 굉장히 거북스럽죠. 어깨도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고 띄워지지가 않아요, 공이. 그래서 띄우는 샷을 할 때는 공 위치는 왼쪽, 손 위치는 그대로 그냥 헤드가 놓은 대로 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우측으로, 헤드보다 우측으로 가지 않게. 그 다음에 헤드는 손보다 올라가야 돼요.
Good shot.
어, 잘 띄워서 스크린을 넘어갔어요.
아.
<laughs> 네, 이렇게 띄우는 샷은 이런 식으로, 어, 손이 헤드보다 올라간 느낌으로 쳐주시면 좋고, 그럼 그 다음에 나는 굴리겠다 할 때는요, 반대입니다. 공 위치는 우측에 놔주시고, 또 한 가지, 우측에 그냥 공 위치를 딱 놔보고 서볼게요. 그러면 손 보시면 자연스럽게 그립이 헤드보다 앞에 나와 있어요. 그럼 내가 좀 심하게 굴리거나 내가 좀 시-, 어, 런을 좀 많이 주고 싶다 하는 분들은 요런 식으로 몸 밖에 나갈 수가 있겠죠.
음.
그런데 우린 아직 팔십 대 초반 후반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굴리고 싶다 하면 우측 발에 놓고 그대로 그냥 잡았죠. 그립을 잡으면 자연스럽게 헤드보다 그립이 왼쪽에 와 있습니다.
음.
그대로 잡고, 방금은 띄우니까 올렸잖아요.
헤드가 그립보다 낮게, 헤드가 그립보다 낮게 가서 이렇게 쳐주시면 아까 띄우는 샷보다 탄도가 조금 더 낮고 좀 더 굴러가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진짜 아까 그 띄우는 거랑 좀 다 반대라고 생각하면 좋겠네요.
네, 맞아요.
음.
띄우는 샷, 굴리는 샷은 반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또 여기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죠. 그립 끝. 자, 어, 중급자분들도 이런 실수 많이 하세요. 자, 나는 띄울 거라서, 띄울 거라서 손목은 그대로 가라고 해서, 가라고 해서 그대로 가는데 이 왼쪽 어깨가 막혀버리면요, 스윙에 있어서는 이득 보는 게 전혀 없어요.
음.
그래서 어드레스를 한 다음에 왼쪽 어깨랑 내 그립이 치고 나서 같이 돌아줘야 됩니다. 같이 회전을 해주면서 손이 왼손등이 그대로 유지가 돼야지, 여기서 이 왼쪽 어깨가 블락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가면 절대 좋은 공이 나올 수 없어요. top ball 아니면 토핑 아니면 뒷땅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같이 돌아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는 어, 꼭 신경을 써주셔야 되는데 이 배꼽에서 그립이 헤드 끝이 절대 그대로 나가면 안 돼요. 무슨 말이냐면 어깨, 배꼽 위치 그대로 회전인데 클럽 헤드가 배꼽 위치에서 그대로 있어야지 이렇게 벗어나 버리면 안 됩니다.
아.
어, 아까 어, 초보자 말씀드릴 때랑 똑같아요. 초보자 때는 릴리즈를 하지 말아라인데 조금 더 퀄리티를 높여서 우리가 여기서 할 때는 배꼽에서 헤드가 나가지 않게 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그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착지를 하게 되죠.
음. 네. 지금 전지선 프로가, 어, 초급자, 중급자별로 어프로치 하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좀 공감이 됐던 건 초급자분들 뭐 띄우거나 굴리려고 하지 말고 거리감부터 맞춰라. 사실 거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또 그런 레슨을 해준 것 같고, 사실 구-, 중급자에서는 띄우고 굴리고 이제 반대로 또 레슨을 해주셨는데, 저는 또 궁금한 게 탁 프로들이 따닥 세우는 그 어프로치 있잖아요.
네.
참 그걸 하면 좋겠는데 아마추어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또 프로들 같은 경우에 제가 좀 같이 말씀을 좀 드리면 이 리딩 엣지라든지 바운스를 얼만큼 좀 깨끗하게 잘 빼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요.
아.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전지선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그 손목의 코킹이나 아니면 헤드가 떨어지는 각도에 따라서 스핀 양이 결정이 좀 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추어 분들이 프로들은 어프로치를 어떻게 하는지, 스핀을 어떻게 걸 때 어떻게 하는지 좀 유심히 보시면 많은 도움을 좀 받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 이따가 또 상급자에서 알려주실 거잖아요.
아, 그쵸.
어, 상급자로 가기 전에 제가 한 가지 더 알려드리자면, 자, 지금 레슨을 보는 분들이 초중급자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레, 제가 레슨을 하면서 아, 뭐야, 나는 굴리고 싶고 띄우고 싶은데 그런 거 하지 말래, 뭐 이런 식으로도 말씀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일단 초중급자, 초보자도 마찬가지, 중급자도 마찬가지지만 어프로치 할 때는 절대, 어, 특히나 오십 미터 이내는 릴리스를 하지 마세요. 어, 오십 미터 이상은 뭐 샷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는데요.
음.
오십 미터 이내는 릴리스보다는 그대로 내 몸이 같이 배꼽이랑 회전을 하면서 돌아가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는 이제 초급자를, 어, 졸업을 하고 중급자다 하시는 분들은 어프로치 할 때 조금 요렇게 그대로 빼는 것보다 여기서 궤도가 살짝 헤드가 가파르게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쳐주시는 것도 좋아요. 바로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가파르게 쳐주면 훨씬 더 탄도도 높고, 어, 좋은 어프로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음.
자,